이분의 좀 뭔가 자각이 있는 것 같던데.
어, 뭐, 근데 좀 이렇게 다시 보니까 제가 이제 자각이라고 알아진 것을 그걸 다시 규정을 해서 그걸로 다른 사람을 판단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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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제가 인식되기엔 그렇게 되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거, 거사님이 그거를 말씀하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그게 그거를 말씀하신 게 맞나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응, 그래요, 그래요.
어, 그래서 어, 이거는 뭐 확실한 건데 자꾸 그러나 그런데 그 확실하다는 거기에 이제 제가 어떻게 이제 그게 관념이 됐던 거고
어, 음, 음, 음.
근데 사실 상대방이 어쩌지 저쩌지 뭐 알 수 없고 이게 그런데 그거를 한다고 그래서 저 사람 틀리다는 일단은 모른다는 것에 뭐 그것을 먼저 뭐랄까 정해놓고 그리고 나서 거기서 막 밀어붙인 그런 느낌?
예, 자, 그래서, 자, 효왕님 조금 전에 야타부타님하고의 대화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자, 어떠한 인식 내용이든, 예를 들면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인식 내용도, 응?
예. 그러니까
어? 근데 그걸 가지고 사실은, 가만히 봐요. 효왕님이 알 수 없다라는 거라면은, 그걸 이야기할 수가 없지. 그걸 가지고 상대방이 규정할 수가 없지. 정말 알 수 없는 거라면은. 응?
그렇죠.
근데 알 수 없는 걸 가지고 상대방을 규정하는 거지.
예.
효왕님 했던 것은.
그렇죠. 그게 이제 알 수 없는 게 사실인데 왜 그러냐 이렇게 계속 따져 물었던 거죠.
그렇지.
제가 그거를 정해놓고.
그렇다면 결국에는 알 수 없다라고 하는 효왕님의 인식 내용을 사실이라고 하는 착각이 먼저 있던 거지.
그렇죠. 예, 그렇게 돼갖고 이제 그게 사실이라는 그것을 이제 규정을 하고 나서 그것에 의해서 모든 거를 이제 다 찝어서 들어간 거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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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예, 예,
바로 그 자각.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자각.
예.
단지 그거 하나면 돼요.
근데, 예, 근데 그거를 이제 흘리고 그 상황 상황에 맞게 그 사람한테 말이 나가야 되는데 다 그 알 수 없다는 것으로 자꾸 다 얘기를, 그러니까 보이니까 이제 거기에 <laughs> 그게 그렇게 된 건데 그리고 나서 이제 좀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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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 그래. 그런 것 같더라.
그리고 나서 한번 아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결가부좌를 하니까 오늘 세 시간을 했거든요.
어, 그런 것 같더라. 응, 응,
평소에 한두 시간 하다가 이제는 아 이게 오늘 같은 경우에 계속 아파 죽겠다 막 했는데 이게 이제 그 물음표님이 아까 아무님하고 그 대화한 거를 제가 봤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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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뭐 욕이 올라와도 막 기분 나쁜 게 이게 맞냐 생각 내용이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응, 응,
근데 그게 눈에 확 들어오면서 아, 이게 지금 내가 이게 아파하고 막 이런 게 이게 생각 내용이고 사실은 이게 느낌이고 이건데 도대체 어떤 게 맞는 거야 이러면서 눈을 깜빡깜빡거리면서 어, 보일 때는 전혀 괴롭지 않은데 왜 여기서는 괴로운 게 계속 오는 거야.
음, 음, 음,
이게 생각이 자꾸 왔다 갔다 하면서 약간 뭐 그것도 관념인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통증이 덜해지면서 평소에는 그 세 시간씩 못 앉아 있거든요. 근데 한번 그렇게 거사님한테 대판 깨지고 나서 그 다음에 막 그게 갑자기 느낌이 확 틀려지더라고요, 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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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그런데, 그, 그냥 상황 그렇고, 그 다음에 그런 거, 거사님한테 이제 그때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뭐가 유익하게 도대체 뭐냐고, 도대체가 유익한 게, 이게 도대체 뭔지 하도 모르겠는데, 계속 보니까, 아, 거사님 이게 도의 상태에서 말하는 말, 그 상태에 그런 걸 유익하다고 표현하셨나 보다. 근데 사실은 유익할 수도 있고 무익할 수도 있다. 이, 이게 그냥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아, 내가 무익하다는 걸 알 수 없다는 걸 가지고 거사님이랑 얘기를 했고, 예,
자, 그거는, 어, 자, 효왕님, 효왕님, 효왕님. 자, 그것은 유익하다, 무익하다는 것은 그 다음에 또 올렸죠.
예. 그러니까.
음,
근데 그거를 이제 거사님 제가 이제 글을 쓰고 그 다음에 봤는데 그게 그, 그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뭐 말이야 알 수 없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도의 상태인가 아닌가 그것이다.
음, 음.
뭐 이렇게 제가 듣기로 그렇게 들렸거든요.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음, 자, 음,
그러니까는 사실 유익하다 무익하다 뭐 옳다 그르다 이런 거보다 도를 점검해 보세요. 도의 상태에서 한 말입니까? 그냥 이렇게 바로 직설적으로 좀 해줬으면 좀 제가 쉽게 알아들었을 텐데 자꾸 유익이란 말이 있다.
음, 음.
그리고 그런 말이 왜 없냐 유익이라고 지칭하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이제
자, 그거는, 그거는, 아니, 누군가가 유익이란 말이 나왔는데, 응?
예,
그러면 유익이라는 말이 도대체 어떤 경험 사실을 이야기하는 건가?
음,
유익이란 말로 표현되는 경험 상태가 어떠냐?
음,
이렇게 접근이 돼야 될 텐데, 효왕님이 뭐라고 그랬어?
예,
뭘 유익하다 뭐라고 하는 기준이 있냐? 어? 그렇게 할 수 있냐?
음, 음.
라는 이러한 관념노론을 갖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 지금 말씀하신 그 차이를 제가 잘 모르겠네요.
자, 그럼 다시, 다시 봐요.
<laughs>
효왕님. 아까 이야기를 했죠.
예,
지금 효왕님은 사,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많이 대화를 이렇게 이끌어가는데, 효왕님이 보면은 알 수 없잖아요.
예,
그렇게 규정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예,
어? 일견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문제는 다른 사람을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걸로 규정하죠.
예.
응? 평가하죠. 계속 판단하죠. 응?
아, 그렇죠.
문제는 어,
그걸로 이제 알 수 없다는 거를 일단 잣대를 갖고 있으면서 그걸로 상대방을 알 수 없는 걸 왜 이렇게 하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됐던 거죠.
음,
계속.
그렇죠. 자, 만약에 정말 효왕님이 알 수 없다라면은, 모든 것을 알 수 없다라면은 알 수 없다라는 잣대를 들이댈 수가 없죠.
예,
알 수 없다라는 잣대, 알 수 없는 것이 어떻게 잣대가 될 수가 있죠?
그렇죠. 잣대가 될 수 없죠. 그냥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정말 알 수 없음이면 그냥 물음이 되겠죠.
응,
정말 그냥 관념의 물음이 아닌 정말 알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가 되겠죠.
어.
근데 그게 예, 예,
아니, 아니. 자, 알 수 없지 않느냐라는 이 물음에는 벌써 알 수 없다라고 하는 잣대를, 잣대가 됐다라는 거지.
예. 음, 글쎄, 그게 참 애- 애매하더라고요. 제가 정말 뭐 <laughs> 그게 예, 예, 예,
아니, 아니. 자, 애매, 그러니까 효왕님은 이 문제가 지금 해결돼야 될 기본 문제야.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은
음,
아마, 어, 막, 도라고 이름할 수 있는 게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것보다는 지금 아까 말씀 아- 야타부타님 하시는 그런 경행 같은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갖고서는 정말 그때 오른, 올라오는 생각 내용과 이런 게 진실인가, 어, 눈에 보이는 거는 저건데, 사실 자전거를 뭐, 물음표님도 자전거 맨날 얘기하고 그런데, 이렇게 법담하는 것보다는 사실 그게 더 크지 않나. 제 생각엔 좀 그런 생각이 요즘 올라와요.
그런데, 그런데, 뭐- 그런데 봐봐라.
예, 예,
자, 이렇게 법담하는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 하는 자체가
예, 예.
완전 잘못하고 있다면은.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잘못한다는 느낌이 일어나면은 거사님이 뭐 이런 요 요즘 요번 같이 뭐 댓글을 뭐 이렇게 하든가 어떤 행위로 그게 드러나겠죠.
음.
예.
그런데 가령 이제 효왕님 입 딱 다물어 뿌리고 있어. 그러면, 그러면서 그렇게 해. 그러면 어떡하지?
아이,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도 터지겠죠. 어떻게 더 맨날 말씀하시잖아요.
<laughs> 자, 그런데 바로, 바로 지금, 지금 당장 그런 문제가 나타났어요.
개그하면 언젠간 터진다고.
뭐냐?
예, 예,
효왕님이 오늘, 아, 오늘 세 시간을 했다 그랬어.
예.
벌써 이게 문제가 있는 말이에요. 봐봐. 수행이란, 수행이란 세 시간을 하냐, 한 시간을 하냐, 십오 분을 하냐, 이십 분을 하냐, 이런 문제가 아니야.
아, 그렇죠. 그게 순간순간 도인데, 근데 그게 그게 제가 그 예, 예.
근데, 그런데 자, 효왕님은 지금 효왕님한테 그것이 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문제처럼 돼 있어. 세 시간을 하느냐, 저는.
아이, 그, 아이, 그, 아이, 그거 거사님 생각이에요.
마치 어떤 목표가 달성된 것 같은.
그 제가 그걸 말씀드린 거는 약간의 다른 게 있었다, 그런, 그런 거지, 뭐 그게 뭐 중요하고 뭐 크게, 크라, 커서?
음.
예전에는 진짜 세 시간 했다 그러면 엄청나고 그런 거 같지만 지금은 사실 그게 아니고 그때 그러니까 세 시간을 하면서 그 동안에 일어났던 생각과 느낌 이런 것을 자, 그런 게 계속 하여튼 거기에서 약간 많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평소에랑은 그런, 예,
자, 효왕님, 봐봐. 효왕님은 지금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포인트를 또 잊어버렸어. 또, 또 다른 말을 봐봐. 봐봐. 세 시간이라는, 오늘은 세 시간이 되더라 그랬어. 세 시간이 잘 안 됐는데.
예,
응? 근데 봐봐. 벌써 여기에는
음,
어떤 이, 그 어떤 관념이 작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 장, 자, 그 어떤 관념이 기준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것을 알아차려야 되는데, 효왕님.
음,
응? 그냥 없다라고만 이야기를 해. 그런데 만약에 없다면은 그런 이야기가 왜 나오지?
예? 네,
아까 야타부타님하고도 이야기했다시피.
음,
그걸 묻지 않았어. 묻지 않았어. 묻지 않으면 그런 이야기는 안 나와.
음, 아니, 거사님이 저한테 그랬잖아요.
뭐라고?
요즘에 좀 그러고 나서 어떻게, 어쩌냐. 이래서 그냥, 그냥 최, 최고 많이 변화를 느낀 게 그 부분이라니까 제가 다른 거는 모르겠고, 예, 예,
아니, 그러면 그냥 요즘 뭐, 뭐 결과 부자도 했다가 뭐 이렇게도 했다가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지.
예.
다른 때는 세 시간이 하기가 참 그랬는데 세 시간 다 이런 말까지 나오질 않아. 내가 그런 걸 물은 게 아니거든. 벌써 그것은 효왕님이, 응? 벌써 시간의 지속성을 어떤 나름 가치로 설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현이야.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게 보통 이제 결과보다 수행하는 사람들이 세 시간을 그, 뭐랄까, 가장 어려워하는 마의 고비인데, 그게 아무렇지도 않게 갔다는 게 저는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의미를 더, 거사님 말씀대로 의미를 뒀을 수도 있어요. 그, 그런 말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근데 여태까지 안 하던 게 거사님하고 그렇게 한바탕 하고 나서 갑자기 뭔가가 확 달라지니까 그거를 얘기한 건데 뭐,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laughs> 거사님 말씀하신 대로.
자, 그래서 효왕, 효왕님의 이 가장 지금 현재의 문제는 바로 그 점이야.
예.
그 자체가, 그 자체가 도라고 하냐 아니냐 이 문제이기도 해, 동시에.
음,
응? 왜?
음,
규정이냐 아니냐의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응.
그게 사- 그런 거는 조금씩 계속 좀 이렇게 저도 아까 좀 말할 때 또 약간 그런 감인가? 이런 <laughs> 생각이 한편으로는 예, 약간 올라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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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래서 바로 만약에 규정이 아니라면은,
예, 예,
단정이 아니라면은, 정말 효왕님이 많이 쓰는 알 수 없는 그런 경험이라면은,
네, 음, 음,
정말 그런 경험 상태라면은 어떻게 작용될 거냐라는 문제야. 어떻게 작용될까라는 문제야.
자, 바로 그러한 상태, 정말 알 수 없다라고 하는 상태의 그러한 경험 상태, 이것을 도라 이름해.
그렇죠.
자, 그것이, 음,
근데 그게 저는 안다고 생각했거든요, 사실은.
음, 음, 음,
<laughs> 그런데 요번에 완전히 드러났잖아요. 완전 그거를 딱 잡선에 그러고 있었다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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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되게 어저께 그 아버님하고 대화를 했지만 그 올라오는 그 하여튼 아프다 이런 거는 다 생각 내용이고 그것도 어쨌든 감지가 되니까 아프다는 거를 알, 아는 거고 아프다는 생각 내용을 아는 거고 그리고 느낌도 올라오니까 그런 생각 내용도 그렇게 올라오는 것이고 그러면 여기서 뭐지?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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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아니, 아니, 또 봐요. 효왕님 또 봐요. 그래요. 자, 어, 이런 것도 올라오는 것이고, 저런 것도 올라오는 것이고.
예. 예, 그것도 알아지고 그것도 알아지고 이러는데 예, 예, 예?
자, 그것도 규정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규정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규정이라고.
아, 규정이라고요?
음.
아, 이것, 아, 이거, 이것도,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서 또, 아, 이러는 것도 규정인데라는 생각 내용도 또 올라오고, <laughs> 거기에.
자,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런, 그런 것은 그냥, 아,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일 뿐이지.
예, 예.
그냥 전부 다들.
그렇죠. 그러고 나서, 그러고 말이 다, 예, 예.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을 이야기할 필요가 뭐가 있냐고, 그런 것들을.
아, 그러니까 그렇게 붙는다고요, 계속. 생각이, 생각이 그렇게, 맨 처음엔 아프, 아까도 결과보자 할 때 막 그러다가, 어, 이 생각은 알 수 없는 거라고 맨날 네가 말했잖아. 어, 알 수 없지? 그럼 그런 생각이 또 올라왔네. <laughs> 이러고 그냥 또 앞낑낑거리다가 그러고 있는 것 같아, 또.
자, 음, 어, 자, 효왕님 다시 돌아가면 아까 야타부타님하고 대화와 똑같은 문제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 문제예요, 바로.
음, 음, 음.
예. 저, 그래서 사실 앞에 말한 거는 별로 귀에 안 들어왔는데, 야타부타님 말씀하실 때 귀에 잘 <laughs> 들어오더라고요.
자, 음, 음, 음. 좋아요, 좋아요.
그, 예, 예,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예, 부리부리 이거는 뭐, 아, 또 뭐 별로 이렇게 그랬는데, 갑자기 야타부타님 그 얘기하니까 막 귀에 쏙쏙 들어오더라고, 그런 얘기도 또.
자, 그, 그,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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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됐어요.
예,
그러면 됐어요. 자, 이제 그러면은 그, 그것이 이, 이, 와닿고 그러면은 실제의 삶의 경험이 어떤가는 또 경험이 될 테니, 음?
예, 예, 예,
자, 거기서 확인될 수 있을 거예요.
예.
좋아요. 하여튼, 아, 효왕님의 문제는 그 문제니까 결국에는 야타부탐님하고의 아까 대화에서 아마 아, 힌트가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 문제예요.
음, 음,
사실 저도 그 거기에서 지금 걸려갖고 계속 뺑뺑 도는 것 같은데, 아, 아무튼 예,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음, 음. 자, 그, 그, 그 문제만 이제 인식이 됐으면은, 그러면 뺑뺑 돌다가 해결이 돼.
예, 예.
음, 음. 이제 이거는 생각으로 할 문제가 아니라 생각으로 정리하려고 하면은 끝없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자, 그래서 자, 그것은 뭐, 어, 이제, 에, 그 뭐지, 그 좌선을 세 시간 이럴 때 신경 쓰지 말고, 음?
예,
매 순간순간의 경험 상태. 음? 가령 아까 야타부삼님이 맨발로 그러실 때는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하여튼 그 매 순간순간의 그런 경험이지, 뭐 세 시간을 하냐, 두 시간을 하냐, 이런 문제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예, 아, 그러니까 세 시간, 두 시간 그 문제가 아니라 그 순간에 내가 괴로워하고 있느냐, 아니냐, 이거를 계속 저는 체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이 좌선이라는 문제도 똑같아요. 결과 보자도. 음.
여기에, 어, 정말 이게, 예, 예.
자, 봐요. 또, 또 하나 이야기하면은, 괴로움 누가 괴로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없죠. 근데 그런 게 없는데 그러고 있으니까, 막, 막, 예, 예,
음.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다시 돌아가면 매 순간의 경험 사실과 경험 내용이라고 하는 이것만 있을 뿐이지.
예, 예.
응?
예, 그것만 있죠.
음, 음.
근데 사실 그것만 있는데 그게 진짜 뭐 이제 알아지는 알아 단지 알아지기만 상태라 그러면은 전혀 뭐랄까 또 그 상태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시비할 그런 게 없잖아요. 사실은 뭐가 이 뭐 뭐랄까 뭐 괴롭다는 그런 것도 당연히 없을 것이고 그냥 그거니까.
아, 자, 자, 이제 문제는 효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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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효왕님 자꾸 지금 현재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또, 또 그걸로 가지고 규정을 해요. 자, 바로 그 문제잖아요 라고 효왕님 이야기했으면은 실제 이 살, 실제의 경험이 어떠냐?
음.
그냥 이 점검만 되면 되는 문제야.
그러니까 그 점검이 그저 말로 하자 그러면은 예, 예, 그냥 경험해봐요.
아니, 아니, 말로 하지 말고 그냥 경험해봐. 어, 왜 자꾸 말로 해, 그걸. 말로 한다는 것은 결국 생각한다는 건데.
어, 예, 예.
응?
뭐 낑낑거리고 괴롭고 이런 게 있으니까 아직 예, 그걸 아니까 제가 예,
아니, 자, 그러니까 그, 그것은 이미 생각에 빠진 문제잖아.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문제는 자각이 됐으면은, 아, 이때 이거는 지금 어떤 생각의 경험이구나라는 그냥 그 자각만 있으면 됐지.
예,
응?
음, 그러면 됐지. 그 다음에는
그러면 됐지. 다른 게 왜 또 왜 무슨 말이 나오냐고 또.
어, <laughs>
그러면 경험 상태는 단 두 가지밖에 없는 거잖아. 착각이냐 착각이 없느냐 이 문제일 뿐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게 그게 사실은 제일 요즘에 그거죠. 관건이고 물어보고 싶은 거고 그렇죠.
자, 그러니까 그거는 경험을, 실제의 경험에서 그것이 확인되는 거지.
예.
말로서 백날 한다고 해서 확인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요.
자, 그러니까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것이 결과부자가 됐든 그냥 일상의 경험이 됐든 그 경험에서 어, 착각의 상태이냐 아니면은 그것이 가령 실제가 아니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이해 바탕이 되는 그런 상태냐 라고 하는 이것은 경험에 따라서 하, 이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저런데 라고 하다가 어느 날 분명히 이해가 되게 될 거야.
예, 예, 음, 예, 음,
어쨌든 그 경험에서 그 상태인지 아닌지의 점검이 해야지.
음, 음,
그걸 갖다 말로서 아무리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요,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예전에 그 술련호흡법 많이 마- 말씀하셨었잖아요.
음. 음.
근데 그걸 하면은 이제 뭐 어쨌든 간에 그거를 이제 너무 힘들고 이런 거에 알아지니까 그때는 이제 그게 뭐랄까? 하여튼 그런 약간 그런 느낌? 그런 걸로 해갖고 사실은 착각인지 관념인지 어쨌거나 실상에서는 그만큼의 고통과 그만큼의 힘듦과 그만큼의 알아진 그런 강도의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런 거 일부러 유의로 만들어서 유의도 아니죠. 어떻게 보면 무의가 되는 그런 그런 게 더 뭐랄까 아, 그런 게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좀 그런 게 일어나거든요.
자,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는, 그거는 그러니까 벌써 효왕님이 어떤 이 관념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런 건 어떻게 예, 예, 음, 음,
자, 술론, 술론 호흡법이든 결과 부자든 이런 건 아무 상관이 없어. 응?
음,
그냥 일상에 뜨거운 뭐 찌개를 먹, 먹는 상황이든, 응?
음,
밥을 먹는 상황이든, 뭐 일을 하는 상황이든 그런 것은 아무 상관이 없어.
음, 음,
그런데 벌써 술론 호흡법이 뭐 좀 더 효과가 있을 것 같고 없을 것 같고 결과 부자가 좀 더 효과가 있을 것 같고 없을 것 같고 이러면 벌써 관념 상태야.
음, 음, 음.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아무 상관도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거사님은.
응.
이걸 해도 저걸 하든.
그, 그거는 그냥 그거는 그렇게 작용되는 대로야.
예.
처해지는 대로야.
근데 저, 같- 저 같은 경우는 실생활에서 괴로움이 안 느껴지니까 그것만 할 때만 느껴져요, 사실.
아니, 아니, 아니. 자, 만약에 시- 현실에서 경험이 안 되는데 그러면 그거 할 때만 느낀다면은 뭐하러 일부러 그런 걸 경험해?
예, 예.
에? 아, 경험 안 되면 경험 안 되는 대로 살면 되지.
왜냐하면은 이게, 그래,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그런, 그걸 함으로써 실생활에서 내가 이게 거짓이구나, 관념 상태에 있구나, 이거를 아는 거죠.
자, 만들어서, 만들어서 경험하는 그런 것은 그냥 역시 그냥 거짓일 상황일 뿐이야.
예. 그래요?
자, 일상에서 경험되지 않으면은,
근데 그게 자연적으로, 아, 그런데 그게 아이, 뭐, 자연적으로 되느냐, 아니면은, 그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보고선에 그냥, 어, 이렇게 되니까, 이래서, 아, 이렇게 해보니까 좀 되어지는 것 같다. 이런 게 그냥 되면서 자연적으로 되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자, 자, 수행이라는 것은요, 과정이 아니에요.
예, 예.
매 순간의 경험 상태지. 응? 한 시간의 어떤 과정, 뭐 두 시간의 과정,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응?
아니, 그거야, 그렇죠.
그런데 지금 효왕님은 계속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고.
예. 아, 그게 아닌데. 아, 이거 어떻게 얘기를 말씀을 드려도 되나 좀 모르겠네요.
아니, 아니, 자, 자, 봐요, 효왕님.
예,
효왕님은 지금 뭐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온통 생각 속이야.
예,
어? 온통 생각. 아까 이야기를 했잖아. 어?
예,
바로 그냥 그 경험 상태, 착각의 상태냐. 즉 착각의 상태라는 것은 내용적으로 지금 경험되고 있다라고 하는, 응?
음,
그것이 사실 같은 상태야. 응?
음.
자, 그렇지 않느냐 딱 두 개밖에 없어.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한번 뭐 찾- 찾아뵀더니 집중생 가서 한번 여쭤보려고. 지금은 좀 시간도 늦고 다른 분들도 <laughs> 계시니까.
음. 그러니까 아, 그거 그거 한 문제밖에 없다니까 그러네.
예, 예,
왜 문제를 자꾸 술론호흡법으로 뭐 결과부자로 자꾸 확대를 시켜?
예,
술론호흡법이 됐든 결과부자가 됐든 뭐가 됐든 상관없어.
예, 예,
단지 어떤 것이든 매 순간순간의 경험 상태의 문제일 뿐이야.
음, 예.
술론 호흡법의 문제가 아니고 결과부자의 문제가 아니야. 이것은 하나의 큰 관념 상태야. 봐봐. 술론 호흡법이라 하더라도 경험은 뭐야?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경험일 밖에 없는 거잖아.
아예, 아예 그러니까요. 뭘 하든지 하여튼 거사님 말씀 다 맞습니다. 예. 그, 근데 그거를 하여튼 제가 하여튼 자세하게 예전에 묻고 싶은 게 없었는데 요번에 그런 게 있으면서 제가 나름대로 해보고 가서 한번 여쭤보려고 그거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쨌든 막 문제 인식만 됐으면 됐어요.
예, 예.